여러분 안녕하세요. 비바미 홍자입니다. 오늘은 제가 동영상을 찍기 시작한 지 삼백 번째입니다. 그래서 비바미 유튜브 삼백 회 기념 특별 녹화를 하겠습니다. 아, 기분 좋습니다. 어, 제가 이거를, 어, 삼백 회까지 할 줄은 몰랐습니다. 이 년 전인가요? 삼 년 전인가? 처음 유튜브를 찍, 비바미 유튜브를 찍으면서 그때는 이게 뭘까? 라고 하는 생각으로 이것이 도움이 될까? 그렇지만은 뭔가 해봐야겠다 라는 생각으로서 시작을 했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도움이 돼요. 왜냐면 저희 신발 고객들과 소통하는데, 그리고 저희 제품을 알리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 신발을 사시는 분들, 많은 분들이 동영상을 보다가 저를 직접 보고는 어이, 동영상보다는 훨씬 더 잘생기셨네요. 멋있어요. 젊어 보여요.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서는 저희 신발에 대한 그 정보들을 꾸준히 알리고 그러다 보니까 신발, 저희 신발들을, 신발을 많이 아는 분들이 늘었어요. 그래서 그 혹시 저희 신발에 대해서 궁금하신 것들은 저희, 어, 댓글이나 제 블로그에 이렇게 계속 올려주시고 있는데, 거기에 따라서 동영상도 만들고, 근데 생각보다 소재가 무궁무진해요. 주제는 딱 하나지 않습니까? 비바미 신발 좋아요. 그런데 이거 갖고 얼마나 찍을 수 있을까? 단지 그냥 비바미 신발에 대한 것만 갖고 얼마나 찍을 수 있을까 했는데 벌써 삼백 번이 넘었고 앞으로도 찍을 게 무한합니다. 아유, 기분이 좋습니다. 앞으로, 어, 비바미 신발이 계속 되는 한 저희 동영상 뭐 삼백 회, 오백 회, 천 회까지 넘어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특집으로, 특집이니까 저희도 특별한 걸 알려야 될 거예요. 특별한 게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특-, 특집으로 저희 비장의 무기 구두를 새로 소개하겠습니다. 곧 출시될 것입니다. 지난번에, 어, 소개한 바도 있는 이 등산화, 요거는 아, 아, 끈은 좀 그 아직 그 샘플이니까 마땅한 끈이 없어갖고 끈은 무시합시오. 너무 길기도 하고. 아, 요거는 다른 신발과 아, 구두나 등산화 다르게 밑창이 부드럽습니다. 뭐, 아, 저희 어싱이나, 어, 와이드 블랙이나 그만큼은 부드럽진 않, 부드럽진 않지만은 그래도 충분히 발가락을 움직일 정도의 그냥 부드럽, 어, 부드럽습니다. 이렇게, 어, 구부러지고요. 앞 등도 보통 등산화들은 앞이 되게 뾰족하죠. 어, 근데 저희는 저희 특징을 살려서 앞 발볼이 넓습니다. 그리고 뒤꿈치. 아, 요 뒤꿈치 때문에 이 신발을 새로 만들었어요. 사실은. 어, 이 뒤꿈치는 이 센티미터 정도. 어, 뭐 이 센티미터가 뭡니까? 케이에스엔에스에서 말씀하시는, 김선 선생님 말씀하시는 이 센티미터 정도이고, 이 뒤꿈치도 이것도 딱딱합니다. 적당히 딱딱해요. 아주 딱딱한 물건을 넣지는 않고, 어, 딱딱한 고무를 넣었어요. 그래서 그 제가 이걸 하면서 스본스도를 알게 되면서 뒤꿈치의 딱딱함이 얼만큼 돼야 될까, 그것에 대해서 많이 고민했는데 그것을 구현시켜 본 것입니다. 그래서 요, 요거는 아, 아, 등산화라기보단 정장 구두로서 여름용으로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어, 재질은 똑같고요. 디자인이 좀 틀리고, 이것이 아, 가죽 구두긴 하지만은 안에 이렇게 에어메쉬를 넣어서 여름에도 덥지 않게 충분히 신고 다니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갖고 요 두 가지 모델을 두 가지 색깔로, 두 가지 색깔로 해서 내보내게 예정입니다. 곧 출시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기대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은 앞으로 저, 저, 저희 비바미 유튜브는 계속 찍을 예정입니다. 그런데 지금처럼 저, 지금도 이제 꾸준히 어떤 그 제 나름대로 공부한 거를 올리고 그랬는데, 제가 이제 책을 또 하나 씁니다. 뭐냐, 주제는 뭐냐, 신발과 건강입니다. 그래갖고 그 책은 신발, 제가 그동안 배웠던 어싱과 케이에스엔에스를 중점으로 해서 한번 그 발 구조와 연결시켜서 한번 본격적으로 써보려고 합니다. 뭐 그렇다고 뭐 당장 내일 모레 나오는 건 아니고 한 이, 삼 년 걸리겠죠 또. 아, 이거 건강에 관한 책은 의학하고 연결되어 갖고 제가 전공했던 무역과는 또 차원이 다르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제가 새로 쓰는 책 신발과 건강, 그것을 ksns 어싱과 접목시켜서 어, 쓰는데, 그 내용을 바로 책으로 내지 않고 쓰는 대로 저도 다시 한번, 어, 검증을 하고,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알리는 의미에서 동영상으로도, 어, 꾸준히 올리겠습니다. 그러면 그리고 또한 자, 그걸 하면서 제가 책의 내용과 별도로 신발에 대한 디자인이나 구조나 그리고 건강에 관한 것, reflexology, 발 건, 그 발 지압 내지는, 어, 수기요법 그런 것들을 이제 좀 배우, 배웠어요. 신발 때문에. 그래서 이러한 그 신발과 건강, 발과 건강, 주로 다리와 발과 신발에 관한 그 건강 상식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찍으면서 느낀 점은 많은 분들이, 저희 고객분들이 저희 신발을 사기 전에 많은 공부를 하고 많은 고생을 했다는 걸 알았습니다. 발에 관한 온갖 질병을 어, 가지신 분들이 온갖 신, 신발을 사다가 사서 신으시다가 검색 검색 해갖고 와서 저희 신발을 사시고는 이런 신발을 팔아줘서 고맙다는 얘기를 제가 참 많이 듣습니다. 장사하는 사람들이 보통 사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런데 저는 아, 이런 신발을 팔아주셔서 감사합니다라는 얘기를 듣고 장사를 합니다. 아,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그런 이야기들을 더 많이 듣도록, 더 좋은 신발을 더 멋있게 만들도록 노력하면서 이 유튜브도 삼백 회가 아니라 오백 회, 천 회 넘도록 마르고 닳도록 열심히 찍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